오늘의 라스트 종목입니다. 티웨이홀딩스 하는 겁니다. 티웨이 하는 거 보면 뭐 비행기 뭐 이런 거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하여튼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지금 저항선들을 밑으로 다 깨붙네요. 그거는 지금 거의 좋은 건 아닙니다. 이제 저항선을 찾자면 여기 있네요. 이 저항선이 있네요. 484원, 500원 가는 저항선, 484원 저항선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코로나 때 있었던 저항선이죠. 480원. 그 저항선이 지금 받쳤어요. 480원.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400원 뭐 그런 저항선으로 갔죠. 중기적으로는 480원, 단기적으로는 한 400원 저항선이 있다. 그래 보이고, 지금 현재는 500원 안팎입니다. 480원 뭐 그 저항선이 지금 딱 받쳐 있죠. 그리고 이날 무슨 이슈가 있어서 물량 팍 때렸어요. 무슨 이슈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평단이 현재 가격 같아요. 그래서 제 판단에는 순발력 되신 분들은 지금부터 500원까지 매수 안 해보시라. 지금부터 500원까지. 600원은 뚫어낼 것 같습니다. 언제인지 모르지. <laughs> 그래서 지금 한 550원에서 500원까지 분할 매수를 해보시라. 그러면 티웨이홀딩스도 무슨 이슈가 있기 때문에 뭐 칠 확률이 있습니다. 무슨 이슈인지는 한번 찾아봅시오, 각자. 예, 티웨이홀딩스 지금부터 500원까지, 550원부터 500원까지 한번 매수해 보시라. 한 10에서 20% 치고 한 600원 이상에서는 매도 한 고민해 봅시오. 예, <clears throat> 오늘 라스트 끝입니다. 11월 20일 티웨이홀딩스 하는 겁니다. 참고해서 끝.